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4장 7절에서 14절까지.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 땅에 태어났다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한 가지 질문에 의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 라고 하는 공통된 질문입니다. 아주 어린 아이들도 표현에만 미숙할 뿐이지 늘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는 것이 잘 살고 싶은 것일 거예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년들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년들도 늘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 속에서 하루하루를 사시는 것이고요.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도 남은 여생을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 라는 질문 앞에 우리는 서 있는 것이지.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지혜롭게 사는 길이 어떤 것인가? 이러한 우리들의 그 간절한 질문 앞에 주님께서 답을 내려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 라는 우리의 인생의 질문 앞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함께 들으시면서 우리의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식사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이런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은 관계가 그렇게 아름답지를 않아요. 늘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입장이고, 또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늘 꾸짖는 그런 관계였지요. 이러한 관계 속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식사 자리에 초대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입니다. 성경에 보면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7절. 초대받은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받은 예수님이 아주 유의해서 보고 계시는 것이 있어요. 7절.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초대받아서 가만히 좌정해서 보니까 예수님 외에 다른 사람들도 초대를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초대받은 사람들이 그 식탁의 높은 자리부터 와서 앉더라. 그게 예수님 눈에 보였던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이런 유대인들의 이 방 구조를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식탁은 보면 거의 다 일자형 혹은 원형 식탁이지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식탁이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입구가 이쪽이에요.
입구에서 들어오면은 상석이 바로 디귿자로 된 위쪽이 상석이에요. 거기는 주인이 앉게 됩니다. 주인이 앉게 되면은 그 옆으로 상석에 사람들이 와서 자리를 하고 가장 볼품없는 사회적으로도 힘이 없고 소외된 자들은 끝자리에 앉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보니까 초대받은 사람들이 전부 어디로 몰리는 거예요? 윗자리, 상석. 오늘 성경에 의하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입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8절 이하에 입을 여시는 핵심은 뭐냐면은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사는 것이 늘 상석을 자리에서 앉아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모두가 고민하며 잠재적이지만 늘 바르게 잘 살고 싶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잘 사는 것의 첫 번째 원리는 높은 자리, 좋은 자리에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늘 높은 자리, 좋은 자리, 뭔가 그럴듯한 자리, 상석에 대해서 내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를 들어 8절 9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에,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8절 하반절에 높은 자리에 앉으라고 얘기합니까? 앉지 말라고 얘기합니까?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높은 자리를 선호하면, 높은 자리를 탐내면, 만약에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았을 경우에 9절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늘 보기에 그럴듯한 높은 자리, 귀한 자리라 여기고 그 자리에 마음을 뺏길 때에 자칫 잘못하면 끝자리로 쫓겨갈 수도 있으니 그때는 가슴이 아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 비유를 드시는 장소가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았을 때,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가 혼인잔치라는 특정한 장소를 이야기를 하지만 이 말씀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그 삶의 자리에 항상 높은 자리, 낮은 자리가 있을 것이에요.
그때 주님이 높은 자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10절 이하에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것인가 라고 묻는 우리의 그 인생의 문제 앞에 주님께서 제시하시는 삶의 원리 두 번째는 끝자리에 앉는 습관을 키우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늘 이름도 없는 자리, 빛도 없는 자리, 그 끝자리에 앉기를 습관을 들이라. 10절에 주님이 하시는 비유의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어디에 앉으라 얘기하십니까? 끝자리에 앉으라. 끝자리에 앉으라. 여러분, 이게 말처럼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말처럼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끝자리에 앉는 것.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그 끝자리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자리에 머물러라. 10절 하반절에 주님의 말씀은 계속 설명하시면서 이어집니다. 그러면 끝자리에 앉는 습관을 들여 끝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면 너를 청한 자, 혼인잔치의 주인이 찾아와서 너더러 벗이여 어떻게 하리니? 올라 앉으라. 이런 아주 비교되는 것이에요. 이런 높은 자리를 선호해서 늘 높은 자리에 마음을 빼앗기면은 의도적으로 내가 자의적으로 높은 자리를 찾아서 앉으면 거기 머물르게 되면 주인이 당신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으니까 당신은 일어나서 저 끝자리로 가라. 이게 너무 괴로운 일, 그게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차라리 어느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 낮은 자리, 겸손한 자리에 거하라. 그러면 집주인이 벗이여 올라와 높은 자리에 앉아라. 이렇게 되면은 10절 하반절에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무엇이 있으리라? 영광이 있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11절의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11절의 이유 때문에. 끝자리에 앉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11절, 자기를 높이는 자는 어떻게 되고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높아지리라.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오히려 자기를 비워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저와 여러분들이 추구해야 될 것은 낮은 자리, 겸손한 자리, 거의 대다수가 앉기를 꺼려하는 그 자리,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이기 전에 성도입니다. 늘 살면서 전쟁처럼 치르는 것이 제 늘 영적인 위치입니다. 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가 이 한마디였습니다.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그것은 교만이라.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애쓰면 교만의 자리에 이를 수밖에 없다. 그러나 늘 진실로 전쟁과 같은 이를 응심 물더라도 나의 삶을 끄집어 낮은 자리에 낮은 자리 찾아 이르면 주님께서 곧 들어쓰시고 그것은 영광과 감사로 이어질 것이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하실 줄로 압니다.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 하면 곧 그것은 교만한 것이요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영광과 감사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실현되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세 번째 비유가 이어집니다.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 앞에 주님은 세 번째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베풀고 섬기는 일에 원칙을 세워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 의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베풀고 섬기는 일에 대한 가치를 높게 가지고 있습니다. 베풀고 섬기는 일에 대한 원칙을 우리는 분명하게 세워야 잘 사는 우리가 되는 것이지요. 주님의 방법, 베풀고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의 방법을 우리 모두가 함께 바라보고 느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12절 이하에 베풀고 섬김의 원칙에 대해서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12절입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이런 12절 말씀은 참 이해하기가 난해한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혹시 점심이나 저녁이나 다른 어떤 일이라도 남을 베풀어야 될 베품의 기회가 있으면 그 섬김을 받은 사람이 대갚아줄 능력이 있는 사람은 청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일례를 들어 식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식사를 베풀 때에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우리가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에 대한 좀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섬김과 베풀은 대다수는 대상이 없는 것으로 아는 것이 원칙처럼 보여요. 누구에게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거 베푸는 것. 대통령인들 왜 우리가 못 베풀겠습니까? 대통령 수고한다고. 예를 들어서 우리 시장님, 또 하물며 우리 이장님이라도 참 수고하시니까 제가 식사 대접 한번 하겠습니다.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게 우리가 사회 통념상 볼 때는 아주 당연한 일처럼 보이죠. 근데 주님의 생각은 다르신 거예요. 어떻게 달라요? 참으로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능력 있고 권세 있는 사람을에게는 베풀지 말아라. 인색함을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분에게 베풀면 돌아올 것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도로 너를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품과 섬김은 해야 됩니다. 베품과 섬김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분명히 실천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생각해야 될 것은 대가로 돌아오지 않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대가로 돌아오지 않게. 내가 식사를 베풀었으면 상대로 하여금 나도 베풀어야 되겠다라는 그 관계 형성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주 냉정한 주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세속적인 관념으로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어떻게 보면 비상식적이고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모습일 수는 있지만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은 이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기 때문에요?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원리를 새겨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무엇을 얘기하시려고 할까요? 섬김의 원칙에 대해서 주님은 어떤 원칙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 정답은 14절에 있습니다. 그리하면, 자, 잔치를 베풀거든 13절입니다. 자, 잔치를 베풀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잔치를 베풀거든, 섬기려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구제에 대한 섬김의 원칙이 주님께서 산상수훈 중에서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주님의 뜻과 일치되는 내용이 바로 13절 14절입니다. 차라리 섬기려거든 베풀려거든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왜 그렇게 해야만 될까요? 주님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14절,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너희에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풀고 섬기는 것은 가치 있는 행동입니다. 가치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의도는 이 세상에서는 보상받지 않는 것이 주님으로부터 가장 큰 은혜를 받는 방법이다. 그것을 하늘의 보상, 주님의 표현대로 하면 부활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습니다. 우리 부활할 때 주님으로부터 다 보상을 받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섬김과 베품의 대상은 소외당하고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병 가운데 고통스러워하는 그들 자들의 편에 서서 모든 마음을 비워버리고 오직 주님의 뜻에 따라 섬기기를 다하라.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잠언 18장 12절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오늘 주님께서 바리새인 집에 초청을 받아서 사람마다 높은 상석을 택함을 보시고 주님께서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인생의 절체절명의 질문 앞에 세 가지의 비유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높은 자리, 좋은 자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끝자리에 앉는 습관을 키워야 된다. 이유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기 때문에. 베풀고 섬기는 일에 분명한 하나님의 원칙을 세워서 실행하라고 얘기하시는 이 세 가지, 우리가 그토록 추구하는 잘 살고 싶다는 내 스스로의 결단, 그리고 우리 입에서 늘 던져지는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인생의 질문 앞에 내리신 주님의 처방의 결론은 겸손입니다. 낮아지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 주목받는 자리, 좋은 자리가 행여 보이고 있습니까? 그것에 앉고 싶습니까? 마음과 눈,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야 됩니다. 낮은 자리, 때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자리, 그곳으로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을 옮겨야 됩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가 그토록 사모하는 주님이 그 낮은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이 질문 앞에 말씀을 통해서 답을 내리시고 우리 한번 살아나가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 교제, 교통, 치유, 회복, 역사하심이 17번째 주일 오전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원근각지 타국에 흩어져 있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우리의 이 심령, 우리의 영혼, 우리의 생명, 우리의 가정 속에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주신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